선과 악이 혼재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대면하고 경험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선한 측면과 악한 측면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는 완전히 악한 사람도 없고 완전히 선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사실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어떤 사람을 악한 존재로, 반면에 나 자신은 선한 존재로 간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선악의 이분법에 빠지는 것인데요. 하나는 내가 피해자가 되는 경우입니다. 대개 가해자는 힘이 있는 사람이고 피해자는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피해자는 가해자를 증오하면서도 당장 어떻게 할 방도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럴 때 가해자는 나에게 원수가 됩니다. 이렇게 내가 피해자가 되고 나서 보면 가해자는, 가해자인 원수는 악으로 인식됩니다. 그러나 상대방을 악으로 규정할 때 나는 부지불식 중에 나 자신을 선의 자리에 놓게 됩니다. 나와 원수 사이에서 선악의 이분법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선악의 이분법에 빠지는 다른 경우는 우리가 심판자가 될 때입니다. 다른 사람의 불의를 지적하고 정죄할 때 어느새 나는 의인의 자리에 서기 쉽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두 가지 사례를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이하의 단락에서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과 백성들을 향해 원수를 사랑하라고 권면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 이하의 단락에서는 남을 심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이 두 사례를 함께 살펴보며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지난 주일에 함께 읽은 네 개의 복선언과 네 개의 화선언에서 이어지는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첫 절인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하시며 본문을 시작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말한다. 앞에서 예수님은 이 너희를 향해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 네 개의 복선언을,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에서 네 개의 화선언을 말씀하셨는데요. 그 동일한 대상에게, 곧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앞에서 너희라 지칭된 사람들은 두 그룹이었습니다. 하나는 복이 선언된 사람들이었고 다른 하나는 화가 선언된 사람들이었지요. 그럼 이십칠 절 이하에서 언급되는 너희는 그중 어느 편에 속할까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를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치는 사람에게는 다른 쪽 뺨도 돌려대고 네 겉옷을 빼앗는 사람에게는 속옷도 거절하지 말아라. 여기에 등장하는 너희는 미움을 당하고 저주를 받고 모욕당하고 뺨을 맞고 겉옷을 빼앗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앞에 이십이 절에서 언급되는 사람들과 같은 그룹으로 생각됩니다. 이십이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인자 때문에 너희를 배척하고 욕하고 너희의 이름을 악하다고 내칠 때에는 너희는 복이 있다. 여기서 너희로 지칭되는 사람들은 복선언의 대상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고 굶주린 사람들이며 슬피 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사회에서 미움당하고 배척당하고 욕먹고 추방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자신들을 배척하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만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 반대편 사람들도 있겠지요. 그들은 제자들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뺨을 때리고 겉옷을 빼앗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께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서 말씀하시는 대상이 그쪽 사람들입니다. 삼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심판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여기도 너희가 나오지요. 남을 심판하고 정죄하며 그들을 죄인으로 만들고 배척하는 사람들인데요. 이들은 바로 예수님의 화선언의 대상이 된 사람들, 곧 부자이고 배가 부르고 지금 웃고 있으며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 사회의 의인으로 대우받으며 죄인들과 대조될 뿐 아니라 죄인들을 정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은 예수께서 그 사람들을 먼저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문맥을 정리해보자면 예수님은 네 개의 복선언과 네 개의 화선언에서 두 그룹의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후에 첫 번째 그룹에게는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시고 두 번째 그룹에게는 남을 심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두 개의 권면이 반드시 그들에게만 해당되지는 않을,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시면서도 사실은 모든 백성이 듣기를 기대하시지요. 함께 듣고 있는 모두를 향한 것입니다. 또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느 쪽에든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복선언이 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고 사회적으로 배척당하는 약자들입니다. 화선언의 대상이 된 사람들은 부자들이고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두 그룹의 사람들은 서로를 악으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가해자가 파라오의 질서이고 심판자의 입장에서는 죄를 지은 자들이 파라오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러한 대립 상황이 바로 파라오의 질서가 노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편에 있든지 선악의 이분법에 빠져서 서로를 정죄하게 될 때 우리는 그 심층에서 움직이는 파라오의 질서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라오의 질서와 싸우지 않고 파라오의 질서의 희생자인 사람들끼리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양쪽 모두 다시 희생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파라오의 질서는 더 견고하게 세워져 갑니다. 그것이 죄의 지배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사탄이 죄를 통해 사람들을 지배하는 방식은 사람들을 둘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죄 당하는 사람, 정죄하는 사람과 정죄 당하는 사람을 함께 희생자로 만들고 가해자와 피해자를 함께 먹이로 삼습니다. 예수님은 양편의 사람들을 함께 죄의 지배에서 풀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러한 개괄적인 이해를 가지고 본문을 좀 더 상세하게 읽어보기로 합시다. 본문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에는 여러 개의 권면들이 이어집니다. 함께 성경책을 살펴보시지요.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라. 너희를 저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라. 너희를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 네 뺨을 치는 사람들에게 다른 뺨까지 돌려대라. 네 겉옷을 빼앗은 사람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너에게 달라는 사람에게 주라. 네 것을 가져가는 사람에게서 도로 찾으려 하지 말라. 이렇게 여덟 개의 권면이 나오는데요. 이어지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를 보면 예수께서 이것을 다시 세 개의 권면으로 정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삼십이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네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풀어서 하신 것이지요. 다음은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를 좋게 대하여 주는 사람들에게만 너희가 좋게 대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그만한 일은 한다. 여러 개의 명령들을, 권면들을 요약해서 한마디로 말씀하시는데요. 너희를 잘 대해주지 않는 사람들에게 잘 대해주라. 다음은 삼십사 절입니다. 도로 받을 생각으로 남에게 꾸어주면 그것이 너희에게 무슨 장한 일이 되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되받을 요량으로 죄인들에게 꾸어준다. 도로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거저 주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에게 잘해주지 않는 사람에게 잘해주라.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주라. 이 세 가지인데요. 예수님은 삼십오 절에서 이 말씀을 한 번 더 요약하십니다. 삼십오 절의 첫 문장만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하여 주고 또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 주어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의 요지입니다. 그것을 세 번에 걸쳐 다른 방식으로 반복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복하시는 도중에 이러한 권면의 원리가 되는 말씀을 삼십일 절에서 하십니다. 삼십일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구절을 가리켜 황금률이라 하지요. 황금률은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서양의 여러 종교와 문화에서 발견됩니다. 공자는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고 했고요. 구약성서 시대 유대교나 헬라와 로마 문화에서도 황금률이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 그리스 로마 사회에서 황금률은 철저한 상호 보상의 원리, give and take의 원리였습니다. 관계의 성격에 따라 어떤 종류의 재화를 어떤 방식으로 줄지가 정해져 있었고, 또 그렇게 할 경우에 어떤 종류의 보상이 어떤 방식으로 돌아오는지가 하나의 사회적 규칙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황금률은 그런 상호 보상의 시스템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종류의 황금률을 원천적으로 무효화시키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 하나님 나라의 황금률을 제시하십니다. 그것은 받기를 기대하지 말고 주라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모순적인 것으로 들립니다. 삼십일 절에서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황금률을 말씀하시고서는 삼십이 절 이하에서는 계속 반복해서 받기를 기대하지 말고 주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기를 기대하지 않으면서 또는 나에게 되돌려주기 어려운 사람에게 주면 그 사람에게서는 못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준 것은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는 받기를 기대하지 않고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원수 사랑의 원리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가 감동하여 변화될 가능성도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또 우리 경험에 <laughs> 비추어 보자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나 그가 돌려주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더 큰 사랑으로 돌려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삼십오 절의 첫 두 문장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하여 주고 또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큰 상을 받을 것이요 더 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이 될 것이다. 원수 사랑의 결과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황금률은 남을 심판하지 말라는 권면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남을 심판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용서할 때 그에 따른 결과가 있을 텐데요. 그 결과는 하늘에서 올 것입니다. 삼십칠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심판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팔 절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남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되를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서 너희 품에 안겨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도로 되어서 주실 것이다. 우리가 남에게 베풀면 하나님께서 돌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내가 준 만큼만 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되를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주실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결국 받기 위해서 주는 건가요? 잘 생각해 보시지요. 받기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음으로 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받지 못하더라도 저 하늘에서 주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사람에게서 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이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 남을 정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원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 내 앞에 있는 죄인을 보지 말고 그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왜냐하면 삼십오 절의 마지막 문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담긴 예수님의 권면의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삼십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자비로울 수 있습니다. 그 자비의 실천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으로, 나를 잘 대해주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잘 대해주는 것으로, 그리고 받을 기대를 하지 않고 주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요기도회에서 몇 가지 침묵기도를 배우고 훈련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호흡과 함께 드리는 예수 기도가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의 흐름과 함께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 예수여 자비를 베푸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저는 주로 기도를 시작할 때 예수 기도를 드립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드리는 기도나 식사 전에 드리는 기도와 같은 짧은 기도를 예수 기도로 대신합니다. 어떨 때는 예수 기도만으로 기도 전체를 이어갈 때도 있습니다. 주 예수여 자비를 베푸소서 하고 기도할 때 나는 내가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존재, 하나님의 자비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를 다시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나 자신을 내어 맡기게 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대하시는 그 자비하심으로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행하며 살기로 다짐하게 됩니다. 내가 그런 것처럼 그 사람도 하나님의 자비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간에 추석 연휴를 맞이합니다. 오랜만에 가족들과 친척들이 다시 모이게 될 텐데요. 그 가운데는 반갑고 편안한 사람들도 있지만 불편한 관계로 만나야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가족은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로 또는 정죄하거나 정죄당하는 관계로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거라.
내가 어떤 사람을 원수로 삼아 미움에 사로잡힐 때, 또는 내가 심판자가 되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힐 때, 우리는 오히려 죄의 도구가 되기 쉽습니다. 예수님은 그 죄의 지배로부터 우리를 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풀어주심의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의 능력이 우리를 감싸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슴에 가득 부어지고 흘러넘쳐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의 능력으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살아가는 그루터기 교회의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으로 후하게 넘치도록 갚아주실 것입니다. 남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되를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서 너희 품에 안겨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도로 되어서 주실 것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자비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주 예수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자비로 대하시기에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셔서 심판하고 정죄하기보다 불쌍히 여길 수 있게 하소서. 내가 비록 약자일지라도 주님의 긍휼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게 하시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